이렇게 저렴한데 이렇게 훌륭한 음질이 가능하다고요? 미쳤습니다. 무조건 사세요. 후회 없습니다. QCY 다들 아시죠? 대륙의 실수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가성비를 뛰어넘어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는 브랜드입니다. 지금 제 손에 QCY T forty-three 버즈가 들려 있습니다. 새로 출시한 인이어형 이어폰이에요. 인이어형은 밀착감이 뛰어나서 운동할 때 빠질 걱정도 없고 외부 소음도 자연스럽게 차단시켜줍니다. 귀에 한번 껴볼게요. 쏙 하고 낄 수 있고요. 편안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어요. 큰 이물감이라든가 통증은 전혀 없습니다. 착용감이 아주 좋아요. 이렇게 흔들어도 빠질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. 지금 보시면 디자인 너무 예쁘죠? 패브릭 느낌, 질감을 아주 잘 표현을 했는데요. 패브릭 질감을 케이스에서도 느낄 수가 있고요. 이어폰의 스템이라고 하죠. 이 기둥 부분에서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패브릭 느낌이 아주 잘 살아있어요. 물론 실제 패브릭은 아닙니다. 하지만 그 느낌을 충실하게 잘 표현을 했어요. 플라스틱의 매끈한 느낌보다 훨씬 고급스럽게 느껴지는데요. 외출 시 착용해도 패션 감각을 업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실제로 직장 동료들도 착용을 해봤습니다. 이런 느낌을 연출하실 수 있어요. 무게도 꼭 말씀드려야 하는데요. 이어폰 한쪽당 무게가 사 그램밖에 안 됩니다. 실제로 저울에 측정을 하니까 사 그램도 안 나왔는데요. 엄청 가볍습니다. 과장해서 말씀드리면 착용감을 잊을 정도다, 이렇게 표현드리고 싶어요. 여러분들이 가벼운 이어폰을 찾으신다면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. 요즘 취미로 러닝 많이 즐기시죠? 티 사십삼을 착용하고 뛰어도 분실 걱정이 거의 없습니다. 가벼워서 만족도가 상당히 높을 거예요. 그리고 아이피엑스 포의 방수 등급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비도 견딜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어폰 본질 기능인 음악, 콘텐츠 감상 경험을 말씀드릴게요. 음악을 들어보면 깜짝 놀랍니다. 해상력이 참 좋다라는 느낌을 확 받았는데요. 음악의 명료함이 잘 느껴지고 악기 구별도 상당히 좋습니다. 이 가격대에는 찾아볼 수 없는 소리를 뿜어내고 있어요. 인이어 이어폰 특징 중 하나인 베이스감도 매우 좋다라고 느꼈는데요. 요즘 저는 진격의 거인을 넷플릭스로 보고 있습니다. 이게 소리 지연 없이 립싱크가 딱딱 맞아요. 소리가 뚜렷하게 들리고 캐릭터의 대사 그리고 배경 음악이 뭉개지지 않고 아주 잘 들리더라고요. QCY T forty-three 버즈는 게임 모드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. 이 모드에서는 영 점 영육팔 세컨드의 초지연 성능을 발휘합니다. 에프피에스 같은 게임을 할 때 되게 유용하겠더라고요. 티 사십삼 버즈는 AI ENC 노이즈 캔슬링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이건 바로 통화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. 내 음성을 또렷하게 바람 소리 없이 상대방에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.
큐씨와이에서 새로 출시한 티 사십삼 버즈 통화 음질을 비교하기 위해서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AI 노이즈 캔슬링 이엔씨가 지금 실행이 되고 있고요.
큐씨와이의 통화 음질, 통화 녹음 성능을 여러분들이 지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안녕하세요, 싹피디입니다. 사람들 사이에 섬이 있다. 그 섬에 가고 싶다.
저는 귀차니즘이 정말 심한 사람이라 이어폰 충전을 깜빡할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막상 출근하려고 할 때 배터리가 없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 T 사십삼 버즈는 십 분 급속 충전을 진행을 할 수 있는데요. 이렇게 하면 한 시간의 음악 재생을 지원한다고 해요. 긴급하게 쓸 때 상당히 좋은 기능입니다. 티 사십삼은 케이스와 함께 했을 때 배터리 용량이 정말 괴물급으로 증가하는데요. 케이스 자체에 배터리가 내장이 되어 있고 충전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 케이스만 있다면 최대 서른다섯 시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하루에 네 시간 정도 사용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약 일주일 정도 별도의 충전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아주 넉넉한 배터리 용량이에요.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모든 기능이 들어간 게 큐씨와이의 T 사십삼 버즈입니다. 가격은 상상 이상으로 저렴해요. 여러분들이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QCY T 사십삼 버즈는 큐씨와이의 국내 정식 총판인 와이엘 사이언스를 통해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정식 총판에서 구입하시는 거라 에이에스도 당연히 받으실 수 있어요. 여러분들이 가성비를 뛰어넘는 생활 이어폰을 찾으신다면 QCY T 사십삼 버즈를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. 오늘 싹피디의 QCY T 사십삼 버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도 좋은 제품, 좋은 서비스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